와, 와, 쳐.
다음 주에 떼야 돼 무조건.
백야 쳐. 시작해?
어, 있어봐. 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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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아, 아, 친다, 친다. 아, 귀여워. 베개 쳐봐. 쳐. 베개 치면 간식 줄게. 왜? 왜?
왜, 왜? 누가 주자?
안 쳐주니까 백야가.
어?
화를 내?
아, 진짜?
어. 베개 쳐봐.
아, 귀여워.
베개 쳐.
간식.
간식? 치면 간식 줄게.
간식.
왜?
간식은 백야가 가니까.
아, 베개한테 가.
그럼 너
호야 쳐봐.
호야 쳐봐 그러면.
호야 쳐봐. 호야 쳐봐. 호야 쳐봐.
지가 하고 싶었는데 그지?
어.
베개가 하니까. 알았어 알았어.
호야 또 쳐봐. 호야 또 쳐봐.
호야 호야 또 쳐봐. 호야 또 쳐봐.
호야 또 쳐, 또 쳐.
호야 또 쳐봐. 어, 호야 쳐봐.
또 쳐봐.
언니 간식 하나 주세요.
아, 간식 뭐 줄까요?
닭가슴살. 아, 너무 귀엽다.
아, 너무 귀여워.
백야, 백야 일 등.
백야.
오, 오, 애야가 들고 왔어?
뭐냐?
호야 이등. 이제 자야가 어?
자연도 쳐야지, 근데? 자연은 안 쳐?
자 이제 좀 이따 칠 거야. 내일 신궁자자.
아, 눈으로만 봐도 쳐지는 거 아니야?
아, 아 너무 웃긴다.
눈으로만 봐도 쳐.
너무 귀엽다 니네.
아, 웃겨.
어. 백야 뭐해 또? 아 귀여워. 어머머머머. 아, 너무 귀엽다.
이불.
아, 저 집중하는 거 봐. 아, 아, 빨리 쳐야지. 기다려, 기다려봐 이건데 지금. 베개 친다, 베개 친다, 베개 친다. 너무 귀여워. 아! 됐다, 됐다, 거의 됐다.
걸렸다! 쳐!
쳐, 베개 쳐.
야!
어머머머머머머머, 어머머머머. 어? 너 왜 그러니? 동생한테? 그치? 베개 들어 다리 들고 있는데. 어머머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머. 못됐다.
못됐다.
응, 호야. 너 이 집에 오니까 아직 개판이 됐구만. 아주 그냥 <laughs> 동생이고 뭐고 없어.
왕이고 왕이고.
어?
어머.
말하겠어 이제.
어머머머머.
말하겠어.
아, 너무 웃긴다. 어? 둘이 개그하러 왔어, 여기? 우리 좀 놀자. 나와봐, 좀. 이거 갖고 간다. 왜? 우리 놀게. 이거 빌려줘.
Nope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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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로아가 빼봐, 로아가.
로아가 빼봐. 어머, 오. 웃기네. 참나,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내일 갈 때 두고 갈게요. <laughs> 좋아? 좋아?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어머! 어. 아, 갖고 와. 묻어야지. <laughs> 왜? 어머머머머.
뭐야, 쟤 뭐야?
왜? <laughs> 아, 웃겨. 어. <laughs> 백야야. 하지 마? 하지 마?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하지 마. 이거, 이거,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. 왜? 이거만 다음 끝인데? <laughs> 이거만 할게. 왜? <laughs> 뭘 봐? 왜?
가지고 놀 거야?
자, 자, 그러면 자. 베개 해, 그러면. <laughs> 어? 뭐, 뭔 말을 할까?
뭘 해줄게.
아, 이거 놓을까? 이거 집어 치울까? 아, 그럴까? 하지 말까? 아. 이름 왜 또? 아, 나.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안 돼. 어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알았어.